더러움 속에서 눈을 떠라.
대박 웃긴다.
어딜 들이대?
실시한 거지?
건 질색이야. 그쪽이 잘못한 거야. 나 완전 최강이거든.
하!
빨리 끝내. 짜증나게 하는데.
다 써버렸네.
어딜 들이대? 맞아라. 완전 멋지지? 어딜 들이대?
되었어?
아니거든.
너무
느리잖아. 이러면 빨리 끝내야지.
죽겠지?
약한 짜증나게 하는데.
아,
내가 제일 잘 나가거든.
아, 잘 피해봐.
적당히 쏩니다. 아니거든. 되었어?
아,
어딜 들이대? 그쪽이 잘못한 거야.
이게 진짜 검도지. 대폭발!
에크있는 네 마음을 너에게 주마.
빨리 끝내야지. 슉! 슉! 어딜 들이대?
실시한 건 질색이야.
짜증나게 하는데.
아, 쏩니다.
맞아라. 어딜 들이대?
되었어? 다 써버렸네.
너무 느리잖아.
아,
진짜 짜증나. 어딜 들이대?
되었어?
그쪽이 잘못한 거야.
내가 제일 잘 나가거든.
맞으면 아플걸?
도망쳐봐. 아,
아니거든.
적당히 쏩니다.
되었어? 아니거든.
짜증나는데?
적당히 그쪽이 잘못한 거야. 어딜 들이대?
계속 쏠게.
맞으면 아플걸?
아,
적당히 쏩니다.
아,
어딜 들이대? 계속 쏠게.
아, 맞아라.
이러면 그쪽이 잘못한 거야.
나 적당히 할게.
나 완전 최강이거든. 내가 제일 잘 나가거든.
한심해.
빨리 끝내야지.
네.
그쪽이 잘못한 거야.
아니거든. 되었어? 아니거든.
계속 쏠게.
적당히 할게.
빨리 끝내야지.
맞으면 아플걸?
그쪽이 잘못한 거야. 아니거든.
맞아라.
아니거든.
진짜 짜증나.
되었어? 아니거든.
아, 써버렸네.
다 그쪽이 잘못한 거야.
벌써 끝났어? 완전 호접이네.